오빠, 요즘에는 세단도 그렇고 SUV도 그렇고 하이브리드가 인기가 많잖아요.
응? 응. 하이브리드.
네.
나도 내 자가용을 지금 하이브리드로 타고 다니고 있지만 지금 우리는 대하이브리드 시대에 살고 있다. 이 정도 얘기를 해도 될 정도로 하이브리드가 많지. 응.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벤츠 하이브리드를 우리가 몇 달 동안 안 찍은 것 같은데
응. 어.
그동안 그 전보다 시세가 빠졌을까요?
응. 벤츠 하이브리드. 또 생각해보니까 그렇다. 몇 달 동안 안 찍긴 했는데 최근에 내가 시세를 조금 보니까 벤츠가 그동안 우리나라에다가 다른 브랜드보다 차를 많이 팔아놨잖아. 근데 그 많은 차들이 지금 중고차로 다 쏟아져 들어오면서 그전보다 하이브리드지만 오, 좀 시세가 빠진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시세가 좀 더 빠졌더라고. 그리고 벤츠가 다른 브랜드보다 지금 시세가 더 좋은 것 같긴 해.
저는 그동안 오빠한테 많이 들어서 알고 있는데 벤츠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잖아요.
그렇지. 벤츠는 좀 특이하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는 시스템을 쓰지.
그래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네.
그러니까 하이브리드 종류로 봤을 때 그냥 일반 하이브리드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 일반 하이브리드는 쉽게 얘기해서 충전을 따로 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휘발유 주유하고 차가 운행을 시작하면서 그 운동 에너지로 전기 배터리를 충전한다. 이 부분이 그냥 일반 하이브리드. 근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처럼 전기 충전을 따로 해줘야 돼요. 잠깐 생각해 보면은 그럼 플러그인이 조금 더 불편한가? 이렇게 생각은 하실 수 있지만 장점 하나가 추가가 되는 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순수 전기로만도 움직일 수가 있어요. 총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 순수 전기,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드, 그리고 일반 휘발유 모드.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움직일 수 있는 차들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 기억에 그전에는 3천만 원대를 많이 봤던 것 같은데 그전보다 시세가 좀 빠진 차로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그렇지. 그 전에 벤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3천만 원대에서 우리가 영상 촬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 내가 요즘에 보니까 2천만 원대로도 내용 좋은 차들이 막 나오더라고. 그럼 신차가 대비 진짜 감가 지금 엄청난 거거든? 그러면 가격은 좀 빠져 있으니까 그 중에 내용이 좀 깔끔한 그런 모델을 한번 찾아보자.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요. 벤츠의 풀타임 4륜구동 하이브리드 SUV GLC 350e라고 하는 모델이고요. 특이하게 지금 외부에서 보셨을 때 옆쪽에 일반 주유구가 보이실 거예요. 이 부분에다가 그냥 휘발유 주유하시면 되고요.
이 부분이 다른 차들에는 없죠. 뒤쪽에 보시면은 전기를 따로 충전할 수 있는 충전 포트가 보이실 건데, 여기다가 전기를 충전을 하게 되면은 순수 전기 모드, 그러니까 휘발유를 쓰지 않는 상태에서 약 30에서 40km 정도는 전기로만도 움직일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최근 들어서 가격이 조금 더 다운이 됐어요. 그 전에 저희가 준비한 이 정도 스펙이었으면은 3천 초반 정도에서 많은 매물들이 나왔었는데, 이제는 2천 한 중후반 정도? 가격이 많이 빠졌지만 오늘 내용이 괜찮은 게 1인 신조의 보험 이력없고요. 차 컨디션 깔끔한 모델로 준비했어요. 벤츠의 하이브리드 SUV GLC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 차량 연식도 괜찮은 모델이기 때문에 중고차 6개월 만키로 보증 프로그램이죠. 세이프6에 무상으로 가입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중고차지만 보증기간 넉넉하게 있는 모델이고요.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2018년에 생산을 했고요. 2019년형 모델이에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이라든가 판금이 없고요. 보험 이력도 없고요. 1인 신조로 한 분이서 유지 관리해왔던 깔끔한 내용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벤츠 GLC 350e 하이브리드 4MATIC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전면부, 측면부, 리어 디자인까지 아까 저희가 보여드렸던 하이브리드 전용 충전 포트 그 부분 하나 제외하고는 일반 GLC 모델이랑 디자인 차이는 사실 크게 없는 모델이에요. 그냥 겉에서 봤을 때는 하이브리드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디자인 차이는 하이브리드, 일반 모델이 큰 차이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외관 옵션 설명을 드리면 양쪽으로 LED 헤드램프, LED 중앙 주행등, 전방 센서 들어가는 모델이고요. 차량의 바디 컬러는 선호도 좋은 화이트 바디, 흰색 바디로 준비를 했고요. 옆쪽으로 보시면은 EQ파워라고 레터링 따로 들어가는데 벤츠 전기 모델이랑 하이브리드 모델에 들어가는 레터링으로 보실 수가 있고, 휠은 네 짝 다 이렇게 건메탈 휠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타이어 tread가 굉장히 좋아요. 한 90% 이상 남아있다 보니까 당장 몇 년간은 타이어를 교환하실 필요가 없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사이드 스텝, 위쪽으로 루프 바 보실 수 있고, 실내에서 인테리어와 마감을 보여드리면 실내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벤츠의 패밀리 인테리어를 보실 수가 있고요. 워낙 앞전 차주분이 차량 유지 관리를 깔끔하게 해주셨기 때문에 시트 관리 상태를 포함해서 손이 많이 닿는 부분들 어디를 보신다라고 해도 깔끔하게 유지 관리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조수석까지 메모리 시트, 그리고 전동 시트, 시트에는 리무진 기능까지 포함을 하고 있는 시트예요.
그리고 열선 시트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차량의 전반적인 사이즈가 준중형급 SUV로 분류가 되지만 국산 준중형급보다는 더 넓은 2열 공간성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GLC라고 하는 이 모델로 패밀리카 사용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2열도 시트 관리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요. 중앙으로 보시면은 송풍구 2개 빠지고요. 양 옆으로 보시면 열선 시트가 2열에서도 들어가는 등급이고요. 자, 트렁크는 파워 트렁크 연동해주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트렁크에는 이렇게 코일 매트 작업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트렁크도 유지 관리가 되어 있고요. 여행용 캐리어 2개 이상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 2열 시트가 폴딩할 수 있는 버튼이 따로 있어요. 이렇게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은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6대4 폴딩이 가능한 차량인데, 폴딩을 했을 시에는 뭐 차에서 차박 캠핑까지도 가능한 사이즈로 보실 수가 있고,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아까 이쪽에서 보여드렸던 충전 포트, 그러면은 이제 충전을 할 수 있는 이 소켓이 필요하겠죠. 순정으로 이쪽에 이렇게 보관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쪽으로 파워 트렁크 버튼 눌러주게 되면은 파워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뒤쪽 테일 램프 디자인 신형 테일 램프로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도 아무래도 타이틀이 벤츠라고 하는 브랜드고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신차 판매 가격이 만만하지 않거든요. 제 기억에 한 7천만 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3천만 원대에서도 신차가 대비 50% 이상 단가다 보니까 잘 팔렸어요. 근데 최근에는 이 매물이 한 번에 중고차로 다 쏟아져서 갑자기 들어오는 바람에 시세가 조금 더 떨어졌거든요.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깔끔하고 내용이 괜찮은 모델도 국산 모델이랑 가격 차이 크게 나지 않는 2000 중후반대면은 구매가 가능하고요. 무엇보다 전기 모드로만 움직일 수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출퇴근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으신 분들 사이에서는 전기차처럼 한 달 유지 관리비가 몇만 원에서 끝나는 모델이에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측후방 감지 센서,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열선 시트, 오토 라이트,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전동 핸들, 크루즈 컨트롤, 순정 미디어 창, 후방 카메라, 드라이브 모드, 전후방 센서, 차량 자세 제어 장치, DIS, 엔진 스타트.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72,371km, 7만 킬로대고요. 요즘에 하이브리드 인기가 워낙 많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쪽으로 세단 알아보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그리고 SUV 알아보시는 분들 특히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SUV 같은 경우에는 국산 하이브리드여도 3천 이하에서는 괜찮은 차 거의 안 나와요. 차 조금 괜찮다 이러면은 4천만 원 넘어가는 굉장히 고가의 모델이라고 느껴지실 수 있지만, 옆에 보이는 무려 이 벤츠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세가 쭉쭉쭉 빠지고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 하이브리드보다 가격이 더 저렴하다고 느끼실 거고요. 차량 가격은 2,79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